안녕하세요. 부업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돈토끼입니다. 역대급 앱테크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클릭 5번에 20원씩 벌 수 있는 미친 앱테크입니다. 정말 아무나 가능한 미션형 앱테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바로 꿀캐시라는 앱테크이며 미션 방법이 정말 간단합니다. 추가로 좋은 점은 매우 심플하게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정말 좋습니다. 꿀캐시 앱테크는 오픈한 지 3주밖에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앱테크입니다. 미션만 많아진다면 월 10만원 이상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 포인트를 얻었을 때 포인트 전환을 하셔야 하는데 포인트 전환 비율은 1대1입니다. 즉 1포인트에 1원이며 기프티콘 구매도 가능합니다. 1만원 이상이면 출금도 가능합니다. 추가로 초대코드 입력 시 2,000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꿀캐시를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래 링크를 통해 설치와 가입을 진행해주시고 가입 축하금 1,000원과 초대코드 입력하시면 2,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로그인을 하신 후에 메인 화면을 보시면 적립 포인트와 미션들이 나와 있습니다. 미션들은 정말 쉬운 미션입니다. Place 저장하기 미션 같은 경우는 원하는 미션을 누르신 다음에 미션 방법을 확인하시고 미션하기를 누르신 후 최초 네이버 로그인 한번 해주시고 저장하기 누르신 다음에 완료만 누르시면 미션 끝입니다. 방문하기 미션 방법은 키워드 복사 이후에 조회하고 들어가셔서 화면에 보이는 4가지를 순서대로 클릭하시고 완료만 누르시면 미션 끝입니다. 미션 한 개당 7에서 10초 정도면 끝나는 아주 쉬운 미션형 앱테크입니다. 이렇게 모으신 포인트는 하단의 기프티콘 샵에 가셔서 기프티콘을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 추가로 현금 출금이 가능한데 출금 시 만원 이상이면 바로 출금이 가능하며 출금 수수료 10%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이 2일 안에 지급된다고 합니다. 추가적으로 초대코드를 잘 활용하시면 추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니 초대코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새로 나온 신규 역대급 앱테크 한번 알아봤는데요. 꿀캐시 매우 간단한 미션형 앱테크이니 바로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